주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이십사 복음으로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하시고 복음 누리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전도자의 삶으로 하나님과의 영적인 근본 관계를 회복하고 신앙생활의 기본을 갖추게 하시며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With, Immanuel, Oneness 축복을 누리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십사 복음으로 전도자의 삶을 누림으로 나의 업에 하나님의 망대가 세우게 하시고 나의 삶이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여정이 되게 하시며 나의 삶이 교회를 살리는 이정표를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십사 복음 누리는 전도자의 삶을 살면서 나의 삶이 행복한 플랫폼이 되고 업의 현장이 파수망대가 되며 교회가 이삼칠 안테나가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